자, 이천이십 년 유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이 학년 이십사 번 지문. 지금 시간이 오후 열 시 십 분을 지나가고 있네. 활기차게 한번 가보자. 빠밤. 자, 많은 발명품들은 발명이 되었습니다. 언제? 수천 년 전에 발명이 되었습니다. So, 그래서 it can be difficult to know. 자, it 뭐라고 이름 지을까? 얘가 진주어. 저 앞에 있는 애가 당연히 뭐겠어? 가주어. 그 진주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대. 자, 거의 많은 발명품들이 수천 년 전에 발명이 됐어. 그래서 뭐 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느냐? 너 아는 것이 exact origins 하니까 정확한 기원을 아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얘가 언제 처음으로 만들어졌는지 이거를 아는 게 쉽지 않다는 얘기야. 왜? 몇천 년이 됐다 보니까. Sometimes, 때때로 과학자들은 발견합니다. 뭐를? 모형을. 어떠한 모형이냐? 초기 발명품 모형을 발견을 합니다. 오, 야, 얘가 최초의 발명품이네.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발명품의 모델, 모델로 그들은 정확하게, accurately 하면 정확하게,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말해줍니다. How old it is, 얘의 나이가 어떻게 됐고, where it came from, 이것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However, 하지만 there is always a possibility. 항상 possibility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떠한 가능성이냐? 미래에 다른 과학자들이 will discover, 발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를 발견할 가능성이 있느냐? Even older model, 훨씬 더 오래된 모델을 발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똑같은 발명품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 이게 최초의 발명품이야 라고 발명을 해, 그러니까 찾아놨는데 나중에 봤더니 이거보다 더 오래된 발명품이 나오는 거야. 어디서? 다른 세계의 지역에서.
In fact, 사실상 we are forever discovering the history of ancient invention. 자, 이거 중요한 표현이다. 우리는 영원히 발견하고 있는 거야. 뭐를? The history, 역사를. 뭐의 역사? 고대 발명품들의 역사를 계속해서 발견하고 있는 것이다. 왜? 발견했어. 이게 가장 오래된 건 줄 알았어. 어, 야, 이게 가장 오래된 거야. 끝! 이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은 더 오래된 게 발견되고 또 오래된 게 발견되고 오래된 게 발견되고 이럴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고대 발명품들의 역사를 발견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자, an example of this. 자, 이거에 대한 한 가지 사례는 is the invention of pottery, 도자기의 발명입니다. For many years, 수년 동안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은 believed, 믿었습니다. 뭐를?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믿었습니다. 뭐라고 믿었느냐? 도자기가 처음 만들어졌는데 어디에서 만들어졌느냐? 극동 지역. 현재 이란 근처에서 만들어졌다고 믿었대. 그리고 그 이란 근처라는 극동 지역은 they had found pots. 그들이 도자기를 찾아냈는데 어디 어떠한 도자기를 찾아냈냐? Dating back. 거슬러 올라가는 기원전 구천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도자기를 발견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극동 지역, 지금으로 따지면 이란 지역 있지? 이 이란 지역에서 기원전 구천 년경에 만들어진 도자기, 이거 pottery와 같은 의미야. 도자기를 발견을 했대. 그 이 도자기가 최초의 도자기인 거지. 기원전 구천 년경에 만들어졌으니까. 와, 최초의 도자기가 이란에서 발견이 됐다. 근데 천구백육십 년에 하지만 더 오래된 도자기가 자그만치 기원전 만년경에 더 오래된 도자기가 were found, 발견되어졌습니다. 어디에서? 혼슈라고 일본 섬에서 발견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란 도자기는 이제 바이바이, 넌 가장 오래된 거 아니야. 얘가 더 오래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다 보니까 there is always a possibility. 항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떠한 가능성이 있느냐? 미래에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이 find, 발견할 가능성은 항상 있습니다. 뭘 발견할 가능성이 항상 있겠니? 훨씬 더 오래된 도자기를 somewhere else, 다른 어딘가에서 발견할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어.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발명품을 찾는 거, 오래된 고대 물건들을 찾는 행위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자, 얘는 일단 문장삽입 형태 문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예측을 못 하겠네. 네. 얘가 뭐가 나와도 다 괜찮아. 삼, 사, 오 번, 칠 번 중에. 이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뭐 하나를 특정해서 야, 얘 나오겠다 못할 정도로 아주 괜찮은 것들이어서 다 표시를 해보고, 그 다음에 진주어 to부정사, 그 다음에 however 하지만, 그 다음에 요 표현. 야, 실제로 우리는 영원히 고대의 발명품의 역사를 발견하는 중이다라는 표현. 네.
아니요.
음.
어, 삼 번 바로 어디서 가져왔지?
커로 아, 아, 좋은 질문이야. 여기 가로 모양이 똑같네. 그렇게도 미안. 혼란스럽게 해서. 나 같은 게 무슨 선생이라고. 이제부터 창영이라고 불러. 가로도 제대로 닫지도 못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처음으로 발명되었다라는 수동 표현, 그 다음에 관계부사 where, 그 다음에 however 또 나오네. 그 다음에 발견되었다. 이런 표현들 위주로 정리해 보도록 하자고. 저장.